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바른미래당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제가 바른미래당 대표로 취임한 지 100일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제가 이런 자리에서 이런 모습으로 국민과 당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을 뵙게 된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당대표에 취임하면서 개혁적 보수와 미래형 진보를 아우르는 중도개혁의 통합정당을 만들어 이 나라 정치개혁을 이루고 민생경제를 일으켜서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민주주의, 평화주의, 시장주의를 그 기틀로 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정치개혁이 우리 바른미래당의 최대의 과제이며 이를 위해 저를 바칠 것을 약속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그 첫걸음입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의석을 배분해서 국회의 권능을 강화하고 이에 따라 합의제 민주제를 이룩하는 것은 제왕적 대통령의 폐습을 제거하고 거대 양당의 횡포를 막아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촛불혁명을 완수하는 진정한 민주주의, 의회 민주주의를 확립하는 길입니다. 이제 저는 바른미래당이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켜서 국민들에게 진정한 저녁이 있는 삶을 제공하고 한반도 평화를 이룩하여 국민들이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도록 정치개혁을 이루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쟁취하여 의회민주주의를 확립하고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